안녕하십니까, 전설의 노을집의 전설입니다. 자, 오늘 크리스마스죠? 오! 자, 그래가지고 닉을 음 이게 촬영 날 어, 올라오는 시간은 크리스마스지만 촬영 날짜는 수요일이라 그러니까 곧 크리스마스 그러면 잠깐만요. 민트, 민트. 아, 안 돼. 아, 안 돼. 민트 없잖아. 나가. 제발, 제발. 이렇게. 김치가 식는 어린이. 어? 한 명 어디 갔지? 한 명? 아, 나갔구나. 지금까지? 지금까지 아무도 안, 한 번도, 한 번도, 한 번도 게임을, 일 분이나 됐는데 한 번도 게임을 안 했어. 우리 동네 버블티 가게, 음, 음, 음. 아, 맞다. 아, 실수, 실수. 아, 잠깐만. 갑자기 <laughs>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감사합니다. 지금 시작했겠네. 아, 민트 안 돼. 그래, 이것도 잘 나와. 오케이. 이걸로 하면. 자, 저는 눈 감고 있겠습니다. 저는 모릅니다. 모릅니다. 임포스터인지 크루원인지. 크루원 나왔겠지? 음, 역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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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. 트로만 왜 따라오니? 오케이, 오케이. 미션 끝났고요. 어디, 어디. 잠깐만. 여기 나왔어. 빨? 나 끝. 나 끝.
여기, 여기 너무 많이 한다. 일단은 크로왕 그리고 민트 안 돼! 민트 주세요. 민트 주세요. 가고요. 미라맵이랑 하우스인가? 싱크. 미니 자 미니쇼 오, 왜 이렇게 느려? 오, 어, 킬쿨타임 이십 초 안 돼. 비비비비 비비비비 이거 경. 자, 저는 모른다. 제발 impostor라고 했어요. 제발 impostor. 민트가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. 아, 아깝군. 사무실 데이터. 어, 왜 이렇게 느려? 오케이. 일단. 아, 잠깐만. 이거 진짜 어려운데. 어디서 배터리가? 펜으로 할까? 아니야. 괜히 더 안 될 수도. 모바일이니까. 모바일이니까 컴퓨터는 쉽겠는데. 아, 아, 안 돼! 얼마나 남았는지 몰라다가. 아, 너무 많이 올라갔다. 이러다가 죽을 수도 있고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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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경크고요. 주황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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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검, 검이 우, 우주선을 고치려 했는데, 거미 우주선을 고치려고 했는데 주황이가 썰었어요. 주황 아님 나. 주황 아님 나. 주 아님 나. 주일 주일단 일단 기 주일단 기 주 주야 주야 주 주야 주 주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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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야 주야 주라고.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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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. 어? 오케이. 자, 이제 노랑 아닌 이거 노랑이 한 걸 수도 있고 주황이 한 걸 수도 있고. 아, 여기 또 문 닫혀 있죠? 노랑이 일단 유력한 용의자고 일단 다 열어놓읍시다. 아, 진짜. 오케이. 사무실? 실험실? 오케이. 실험실 먼저 가고. 근데 문이 닫혀있네? 여기서 실험실을 가려고 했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누가 썰어버리네? 문 닫고 할 것이지. 문 닫고 할 것이지. 왜 여기서 썰어버리지? 사무실 데이터만 하면 되네. 어? 오케이. 사무실만 가면 된다. 어? 저기 또 문이 그냥 막 닫는 거구만, 주황. 너 죽었어? 누구 죽었어? 안 죽었네, 아직? 아무도?
어? 나갔네? 어? 노랑이네! 와! 여튼 어쩐지. 와. 한 명 썰고 얘가 나가니까 아무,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. 한 명 썰었네. 어, 안 돼. 민어 초밥. 민어 초밥. 지금 모릅니다. impostor인지. Impostor 걸리면 좋겠다. 근데 크로원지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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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 Yes! 오, yes! 응? 뭐 봐줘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주황 확시고요. 그 말은 주황이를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. 띡띡띡띡띡띡 드링. 오케이. 자, 주황 한번 하고 금요일 좋아 인정. 자, 이렇게 되면 문 닫을 수가 없겠다. 어? 없네. 역시 척하고 보면 왜 누구 알아? 없네. 그럼 내가 직접 가. 어쩐, 어, 오케이. 검정 가고요. 저는, 저는 여기서 아니야, 보라 쓰면 안 돼. 안 돼. 그럼 검정이가 의심하게 될 거고요. 그러면 검정이가, 검정이랑 이렇게 왔잖아요. 민이랑 같이. 그러면 제가 져요. 그럼 바로 지기 때문에. 인포 몇 명이었어요? 인포 왜 한 명인가? 그래, 두 명이면 바로 끝나니까 나만 있네. 하, 이거 미션도 거의 많이 남았지. 없나? 제발 있길 바라며. 한 명만 있길 바라며. 없네. 아! 아, 왔어, 왔어. 아, 못 죽이네. 여기서 통신사이랑 한, 싸 한번 걸어주고. 팔, 공, 팔, 오, 삼. 오케이. 어, 뭐야. 육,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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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육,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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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공, 칠, 사, 사. 뭐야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내가 걸었지만.
내가 확실히 보여준다고. 나만 알리바이가 없으면 안 돼. 아, 너 같이. 이쪽 민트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 봤기 때문에 이거 이거 여기다 주황이 죽이면 안 되고요. 아, 죽일 수 있었는데 근데 딱, 어, 미션 얼마 안 남았고 원자로 한번 걸어주고. 음, 오케이. 자, 크리스마스 특집. 자, 다음 편은 관짝충 그거죠? 관짝충 모음. 근데 그게 파일이 없어요. 한 명이라도 죽이고 싶다. 근데 파일이 없어요. 파일이. 오, 미션 얼마 안 남았죠? 여기서 한번 나가. 이렇게 식당으로 가주고요. 아, 나, 아, 이거 어떡하지? 벤트 한번 타주고요. 누구 벤트 나 탄 거 봤나? 정크인가? 그래. 그래야 나가고. 안 돼, 안 돼. 얼마 만에 걸린 건데. 근데 인포 오 연속이고요. 인포 아까, 아까 제가 촬영 안 찍을 때 오 연속 인포였어요. 메모리. 여기 사람 없죠? 어? 민호 초밥? 어? 어? 내 방에 다시 온 거야? 아까 방에 다시 온 거. 아까 방에 다시 온 거야? 나 나갔는데? 나갔는데? 민호초. 민호초밥. 어, 네 명이서 시작하면 이거, 이거, 이거 연, 민트가 될 확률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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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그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지, 지금 민트는 확실고요. 아닌가? 아니냐? 확실히 보이는 방인데? 왜 그래?
오케이, 무기고에서 손이 나오면 들리기 전에 어? 통신기기 일단 내 방에서 시작하면 좀 그런데. 오케이. 둥글게 살아야. 난 뭐 그렇게 신경 안 쓰니까. 신경 불이나 했다고? 그럼 이렇게 한번 하고 마지막이네. 이번이. 아, 왜 이렇게 안 돼? 인포 뭐하냐? 이렇게 뭉쳐다니니까 이렇게 한 명이라도 같이 다녀야 되는데, 근데 어 비비비비비 이거 경크고요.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. 하, 누구냐 인포. 오케이, 민어초박 오케이. 아 진짜. 어, 여기 하나 있네. 자, 진짜. 어? 아, 아 진짜. 어, 아 진짜. 뭐하냐. 그냥 내가 해야겠어. 팔, 오, 구, 육, 칠. 어, 맞네. 응, 됐네. 뭐야? 나 했, 했지, 했, 했지 않아요? 했, 했잖아요. 응? 발코니. 꿀자리고요. 뭐하냐, 인포. 자, 게이지 오케이 민 확시고요. 일단 진짜 어? 보라다. 잠만. 잠만. 의무실 벤트 뚜껑 열렸지 않나? 뚜껑 뚜껑 열렸거든?
근데 B는 K, K, G, 보라, 보, 보, 보. 아니면 진짜 안 돼. 으, 으, 아, 십팔 분이라고 십구 분이라고 이거 용량 부족하다고. 사 기가밖에 안 남았다고. 안 돼. 음. 음. 아, 뭐 맞쥬? 뭐 맞쥬? 이거 뭐 맞쥬? 지금 저 죽이려고 따라오쥬? 응, 안 돼요. 응, 안, 안 돼요. 응, 못 죽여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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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, 뭐 맞잖아! 자, 여기까지 전설이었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게임으로 돌아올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. 바이.